애굽에서 행했던 기적들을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을 향하여 나가면서 만나게 될 대적들에게 내가 그대로 행할 거니까 너희 앞길을 막는 대적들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입니다. 자, 여기 십칠 절에서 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시요. 시작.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믿습니까? 너희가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떻게 그들을 쫓아낼 수 있으리요? 혹시 그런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애굽 사람들에게 행했던 그 이적과 능력과 기적을 앞으로 너희 대적자 앞에 내가 행할 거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믿습니까? 이렇게 약속하시고 하나님 그대로 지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홍해를 갈라서 육지같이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이 그들을 요단강을 건너도록 하기 위하여 요단강을 육지같이 만들었습니다. 애굽에 재앙을 내릴 때 우박재앙 내려서 그들을 하여금 항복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사람과 싸울 때 하늘에서 우박을 내려서 적군을 우박 맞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대로 해, 하나님 말씀 그대로 행하십니다.